돈이 힘들었으면 돈이 좀 풀릴 것이고, 상반기에 막 짜증나는 일이 생기거든요. 근데 그게 점점 점점 조금씩 하반기에 풀려요. 답답한 것도 내려앉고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너무 지금부터 끙끙 앓아봤자 병만 생겨요.
음.
하반기에 조금 풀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내려놓으시면 점점 가면서 좋은 기운을 많이 받으시면 될 것 같고, 건강만 좀 유념하셨으면 좋겠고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지선신당입니다.
네, 오늘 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하반기에 우리 뱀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우리 뱀띠분들 좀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많았을지 먼저 신점으로 한번 봐주시고 또 이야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뱀띠분들은 우리 그런 말 있죠? 어, 주인공들. <laughs> 어, 영화 속 주인공들, 소설 속 주인공들, 그런 분들 있잖아요.
음. 네.
어, 그런 분들이 많아요, 이분들.
음.
그래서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희한하게 장남이 아니고 막내로 태어나도 책임감 갖게, 내가 그 캔디들 있잖아. 캔디. 우리 외로워도 슬퍼도 막 이렇게 꿋꿋하게 가는 그런 분들 굉장히 많아요.
음. 음.
내 가정 책임져야 되고 내 자식 책임져야 되고 남자든 여자든 장남이든 장녀든 뭐 차남이든 막내든 상관없어. 그냥 뭔가 책임감이 어깨에 두둑하게 많은 사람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평생에 조금 초년부터 중년, 말년 뭐 이렇게 말년 가신 분도 있지만 여기까지 희한한 어깨에 짐을 달고 사시는 분들.
음.
그래서 어깨가 되게 무거워. 어, 느낌 자체가 이렇게 묵직하고 기운 자체가 되게 책임감도 되게 강하고 그런 기운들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캔디. <laughs> 외로워도 슬퍼도 울지 마세요.
음. 아. 아, 뭔가 뱀띠라고 해서 저는 뱀의 동물을 생각해보면 되게 차갑고 냉정하고 이런 모습이 떠올라서 그런 분들이 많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뱀띠분들은 굉장히 마음속에 굉장히 따뜻하신 분들이 좀 많은가 보네요.
<laughs> 이런 거죠. 겉에만 그래요. 겉에만.
음.
어. 근데 진짜 뱀도 뱀 안에는 안 들어가 봤잖아요. 그죠? <laughs> 뱀 겉에만 그런 것처럼 사람도 인간도 똑같아요.
음.
보니까 겉, 겉모습만 되게 차갑고 냉정해 보이고 냉철해 보이고 막 되게 막 탁탁탁 따질 것 같지만 속 안에는 은근히 되게 야들야들하고 여리여리하고 속 안으로 쌓아놓고 끙끙 앓고 혼자 울고 속앓이하고 맞죠?
음. 음.
<laughs> 그러신 분들 너무 많아요.
음. 음. 아.
음, 그래서 힘드시고 고단한, 고단하다고 그러잖아요.
음.
고단하고 힘드신 분들이 조금 많아, 이분들이요.
음. 음. 아. 그럼 우리 뱀띠분들 그래도 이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또 장점이나 타고난 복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좀 다른 띠에 비해서 좀 어떤 것들? 아, 머리가 좋으시다.
머리가 비상해요.
음.
<laughs> 머리가 굉장히 잘 돌아가셔서 머리가 굉장히 좋다 보니까 뭐 머리가 좋다 해서 어느 분들은 뭐 아우 나는 뭐 어디 학교도 못 나와서 그런 머리가 아니라 서울대를 가서 꼭 그런 머리만 아니더라도 일을 하시면서 일머리도 굉장히 잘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어, 어디 가서 일 못한다는 소리는 안 들어.
음.
이분들은 일 못한다는 소리도 안 듣고 아주 냉철하게 일할 때는 굉장히 똑부러지고 굉장히 일을 잘하세요.
음. 음.
근데 그 반면에 외면적으로 이제 사람과의 사람과의 그 개인적인 관계와 사람과의 사람의 부딪힘 있죠?
음.
그런 게 좀 힘들어, 이분들은.
음.
왜냐면 마음이 여리거든요.
음.
음, 그런 것만 아니면 뭐 일, 일은 끝내줘요.
아.
너무 잘해.
아, 그래요. 아.
네.
그럼 우리 뱀띠 운세 중요하지 앞으로가 중요하니까 하반기부터 좀 새로운 운기들이 들어오는데요.
네. 네.
하반기 뱀띠 운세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 상반기에는 솔직히 아직까지는 어, 우리 뱀띠 분들이 음, 엄청나게 좋다고는 못하거든요.
음.
왜냐면 어, 이게 조금 안 좋은 기운들이 조금 있을 수는 있어요.
음.
나이마다 띠, 뭐 나이마다는 조금 다르지만, 하지만 하반기에 오면서 상반기에 조금 답답했던 거, 막혔던 거 있죠.
음. 음.
그리고 뭔가는 일이 터진 일들이 좀 있으실 거예요. 뭐 구설이 따르거나 뭔가 속상한 일이 생기거나 그런 것들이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그 일들이 좀 풀려요.
음. 음. 음.
풀리면서 마음이 조금 편안해지는 게 조금 느껴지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속앓이하고 조금 힘들더라도 어, 아 맞아, 하반기에 좀 괜찮아진다 했어.
음.
그러면서 조금 마음을 좀 돌리시고, 너무 머리에 생각이 많아요.
음.
백 가지 생각이면 한 오십 가지는 좀 줄이셨으면 좋겠어요.
음.
왜냐면 쓸데없는 생각이 너무 많아서 본인이 본인을 너무 들들 볶아. 그래서 너무 힘들게 하는 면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 생각을 좀 줄여보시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하반기에는 뭔가는 풀려요.
음. 음.
어, 답답했던 거, 뭔가는 조금 구설이 있었던 거, 뭐 내 마음속으로 힘들었게 했던 거, 그게 가라앉기 시작하면서 조금 풀리기 시작하실 거예요.
음. 음.
네.
음. 어. 어떻게 보면은 좀 답답했던 것들이 좀 풀리고 우리 뱀띠분들이 좀 숨통을 좀 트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네. 조금 튀실 거예요, 아마.
어, 다행이네요.
음.
그럼 우리 대, 우리 뱀띠분들 또 궁금해하는 분이 일적인 부분에서 아니면 뭐 사업하시는 분들 사업적인 부분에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음. 어, 우리 일적으로 봤을 땐 일을 굉장히 원래는 능력이 타고 딱 탑재를 하신 분들이에요. 하지만 이 사주팔자대로 뭐 운기가 어떻게 따라 다 다르겠지만, 어, 사업의 운기랑 직업의 운기를 보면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훨씬 나아요.
음. 음. 음.
어, 돈의 흐름도 그렇고, 제가 그러잖아요. 뭔가는 풀리는 시기가 하반기예요.
음.
상반기보다는 금전도 그렇고 사람으로 인해서도 그렇고 사업도 그렇고 일도 그렇고 뭔가는 내가 지금 제일 지금 현재 상황에서 힘든 부분이 있잖아요.
음. 음.
사람은 아무리 뱀띠가 똑같아도 힘든 부분이 다 똑같진 않아요.
음.
그렇지만 상반기에 조금 안 좋은 일들이 조금 생기는 일들이 많았어요. 우리 뱀띠 보니까.
음.
근데 그게 하반기에는 해결이 된다고 하세요.
음.
해결이 되시고, 뭐 금전이면 금전이 좀 풀릴 것이고, 그리고 일적인 게 조금 사업적인 게 답답한 게 문이 닫혀 있으면 조금 열리는 기회, 사람이 조금 들기는 시회, 뭐 시기가 올 거고, 매매나 이런 게 조금 풀리는 시기라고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모든 게 조금 풀려요, 이분들.
음. 음.
어, 그래서 조금 잘 보셨으면 좋겠고.
음.
네.
아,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오네요, 정말로.
어, 괜찮아요. 그게 제일 좋을 수도 있어요. 돈이면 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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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나오긴 좋은데, 그런 것보다는 상반기에 막혔던 분들이 좀 이분들이 안 좋은 일들이 조금 많이 있거든요.
음. 네.
그게 좀 많이 풀려요, 하반기에는.
음.
어, 좋습니다.
그게 맞춤이잖아. 맞춤 하반기 운세?
아, 좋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좋은 것들 말씀해 주셨는데 또 반대로 또 조심해야 될 것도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이분들 건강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음.
왜냐면 신경 쓰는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상반기도 그렇고 작년 하반기부터 상반기까지 그 조금 신경 쓰는 일들이 좀 많이 생기거든요.
음.
골치 아픈 일도 생기고 돈 쪽이든 뭐든 사람이든 굉장히 골치 아픈 일들이 많이 생기는데 하반기 가면서 조금 풀리시면서 괜찮긴 하겠지만 쌓아놓은 이, 이 고민거리, 신경거리 이런 것 때문에 위장이나 소화기관, 그 다음에 뇌, 혈관 이쪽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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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게 조금 많이 안 좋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걸 유념하게 조금 보셨으면 좋겠어요. 건강 조심하셔야 돼요, 올해.
음.
그리고 환갑 되신 분들 있잖아요.
네.
어, 환갑이신 분들도 꼭 건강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 이분들 하반기에 좀 좋은 것들 한 번 더 정리 한번 해주시면서요. 마지막으로 이분들 희망의 메시지 한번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우, 마침 딱, 딱 뱀띠 분들은 딱 그거예요. 돈이 힘들었으면 돈이 좀 풀릴 것이고, 그러니까 자기 마음, 그 나름대로 그 힘든 부분들이 좀 있어요.
음.
이 지금 딱 상반기에 희한하게 일들이 많아.
음.
이 뱀띠 분들이 구설도 많고 시비도 많고 금전도 그렇고 환란도 조금 자꾸 상반기에 막 짜증, 짜증나는 일이 생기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게 점점 점점 조금씩 하반기에 풀려요.
음.
풀리면서 마음이 조금 답답한 것도 내려앉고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너무 지금부터 정정긍긍하고 끙끙 앓아봤자 병만 생겨요.
음. 음. 음.
하반기에 조금 풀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내려놓으시고 건강을 위해서 조금만 내려놓으시면, 어, 점점 가면서 좋은 기운 많이 받으시면 될 것 같고, 어, 건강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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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신경 쓰는 일 너무 많아서 그래요.
음.
그러니까 건강만 좀 유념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음.
음.
알겠습니다.
하반기 괜찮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지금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아시겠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